It's a Friday night and we're out to be free. w e e stranded in a dream, lost in memory a while. 늘 하던 대로 열심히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친절사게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To 우 e h e 큰 e 하화는큰농 없고 환자분들이 구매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 강선에서 자세히 설명했던 것같니요 저도 3월에 다리 골절로 인해 수술을 한 적이 있는데 저와 같은 부분에 골절로 인해 수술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좀더 잘해줬던 것 같은 경험이 있습니다.